오늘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은혜 이런 제목으로 우리 피차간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의 흐름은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친절을 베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친절을 베풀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에게 경고할 선지자들을 보내셨거든요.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를 않아요. 그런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용서를 구할 때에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들을 용서도 해주고 계십니다. 받을 만한 어떤 벌을 주시도 않고 그들에게 오히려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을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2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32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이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전 722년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아시리아에게 끌려갔었을 때에 그때의 그 모습을 회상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읽었던 32절의 내용입니다. 왜 끌려갔는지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끌려갔고 망했던 거죠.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결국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방팔방으로 열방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원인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떠한 잘못도 없고 또 정당하게 행하셨다고 고백하는 것도 보면 그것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못했지 하나님은 정당했고 아무 하나님 잘못은 없다. 잘못이 있다면 우리에게 있었다. 그래서 33절을 읽어볼까요? 33절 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라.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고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 모든 일에 주님은 공평했다. 공의로웠다. 우리가 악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실되게 우리를 대해 주셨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의 어떤 고백, 또 선조들의 잘못, 이제 다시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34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34절 읽습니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 여기 보세요. 왕들 그랬어요. 34절에 우리 왕들 복수죠. 그 다음에 방백들, 오늘날로 말하면 국회의원들을 말하죠. 그 다음에 제사장들, 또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했다. 한마디로 말하면 왕들과 방백들과 그리고 제사장들과 자기의 선친들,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정치 종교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도 않았고 하나님 말씀에도 순종하지를 않았다. 이것이 그 후손들이 자기 조상들을 회고해 볼 때에 그랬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풍요를 누리면서도 하나님 섬기기를 거부했다고 하는 것도 고백을 해요. 자, 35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35절 읽습니다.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뭐라고요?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정확하게 여러분들 풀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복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벌 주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아니에요. 그럼 뭐냐? 주의 백성들은 자신들이 심은 대로 거두게 된 내용이에요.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정치, 경제 지도자들, 조상들까지 하나님의 말씀 지키지를 않았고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고 주님을 섬기는 것도 거부했고 악행을 그치지를 않는 것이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방치한 것이 아니라 심은 대로 거둔 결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현실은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너무너무 힘들고, 비록 포로의 땅 바벨론에서 돌아오기는 했지만은 돌아오기는 했어요. 고향 땅에 돌아왔는데 그 주변에 이방 사람들이 억압하는 것이 끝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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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끝에 돌아왔는데 또 고생합니다. 36절, 37절을 읽습니다. 같이 읽어요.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뭐가요? 종이 되었다. 37절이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가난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그래서 이해가 되시죠? 바벨론 포로에서 그 고생하고 돌아왔는데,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사람들이 그 거주하는 땅에서 농사지어서 가축을 다 가져가요. 그러니까 고통이 얼마나 얼마나 심한지 말로 다 할 수 없이 고통에 시달렸다고 하는 것. 방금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다, 종이 되었다는 표현이 바로 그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고백하느냐? 과거 우리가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었을 때에 너무 힘드니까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었던 것처럼 자신들을 좀 이렇게 해방시켜 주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복 주실 수 없습니까? 라고 갈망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다 포함이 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돌이켜 봅시다. 앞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떻게 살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지도 않고 하나님 섬기기를 거부하고 악행은 그치지를 않았어요. 이런 것들이 주된 원인이에요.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35절, 34절, 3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요약을 해보게 되면 그들의 왕들, 그 다음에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제사장들, 조상들. 첫째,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하나님 말씀을 무시했다. 두 번째, 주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을 하지를 않았다. 세 번째, 주님 섬기기를 거역했다. 네 번째, 악행을 그치지를 않았다. 이러한 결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단 말이죠. 그리고 다시 바벨론에서 돌아왔지만은 주변 나라들의 억압과 착취가 계속해서 가중이 되다 보니까 오늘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이렇게 표현하자. 37절 끝절에 보니까 우리의 곤란이 심합니다. 살기가 너무 죽겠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살기가 지칠 정도로 돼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을 해방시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고 자신들을 좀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주신 복, 하나님이 주신 풍요, 이것을 누리면서도 하나님 섬기기를 거부했어요. 그럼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악행을 그치지 않고 주님 섬기는 것을 거부한 심는 대로 거둔 결과가 고통이고 그 다음에 고생이고 죽을 맛인 거예요. 일찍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잘 돌아와서 오후에 심방도 하고 그리고 오늘 강단에 제가 섰습니다. 기도원에서 우리 통합 측 후배 목사를 만났습니다. 반가워라 하면서 이것저것 많은 것을 물어보길래 그냥 나의 생각들을 내 생각은 이런 것이고 내 목회 철학은 이런 것이고 이런 얘기를 쭉 들려주었어요. 후배니까 뭐 한 시간여 동안 아주 경청을 하더라고요. 대화의 요지는 뭐냐면 문제가 터졌기 때문에 기도원에 올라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지금 큰 일이 없고 지금 아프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될 때에 더 겸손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나님만 높여드려야 된다. 이것이 이제 오늘 말씀의 요지입니다. 그리고 뭐 우리 교인들은 잘 아시지만 저의 말씀의 모토는 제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자랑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자랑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만 드러내게 할 것인가. 이것이 저의 이제 모토거든요. 이렇게 한 1시간 이상을 나눈 가운데 이 후배 목사님이 이제 저의 어떤 철학이라든지 사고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너무너무 도전이 되었다고, 뭐 기도원에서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말을 통해서 너무너무 은혜 받았다고, 은혜가 충만했다고 그런 얘기를 이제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 이 시기가 바로 그런 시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코로나19 이후에 이 침체되어가는 상황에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그런 것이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이럴 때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더 경배하고 경외하는 이것이 지금 해야 될 일이라는 그런 판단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율법을 지키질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 무시했어요. 주의 명령과 하나님의 말씀 절대 불순종했습니다. 주님을 섬기는 거 무조건 거부했습니다. 악행 계속 일삼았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어요. 돌아왔어요. 다 선조들은 이제 많이 죽어가고 돌아와게 돌아왔지만은 백성들이 다 흩어졌어요. 이방 백성들이 그 땅까지 차지하면서 먹을 것, 가축들 다 가지고 갔어요. 이 고생을 왜 했냐 그 말이에요. 코로나19로 인하여 더 움츠릴 수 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감사할 제목을 찾아야 됩니다. 기도할 제목을 찾아야 됩니다. 후회되고 그런 것을 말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영광 돌릴 수 있는 거리가 있을까를 찾아야 됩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날의 조상들의 과거의 삶을 회상해 보면서 후회되고 잘못되고 잘못 살아왔던 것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어요. 제가 제일 싫은 것이 뭐냐면 이보다 더 아프지 않고 이보다 더 어렵지 않고 이보다 더 힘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리자는 거예요. 근데 보통을 보게 되면 얻어 터지고 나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이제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얻어 터지고 나서 정신 차린 거. 저는 되게 싫어요. 이보다 더 어렵지 않기 때문에 감사하고 이보다 더 힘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공감하시면 아멘. 그럼요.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일. 이미 하나님께 하신 일이 뭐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신 후에 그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꾸준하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왜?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는 것은 실현하는 분이 아니에요. 백성들의 그 불순종하고 섬기기를 거부하는 것 상관없이 계속해서 은혜는 지금까지 내려주셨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배반하지 않으셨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에게 사랑을 쏟아 부으셨습니다. 두 번째, 백성들의 배은망덕한 행동입니다. 이 역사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을 수없이 경험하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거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율법을 지키지를 않고 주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 절대 순종하지 않고 주님 섬기기를 거부하고 악행을 그치지를 않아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섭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지켜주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했던 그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입니다. 반복되는 백성들의 그 배반이 결코 하나님의 의지와 계획을 무산시키지 못할 것이라는 그런 확산입니다. 그런 확신이에요. 인간의 죄가 하나님의 계획과 의지를 꺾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번 버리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밥 먹듯 죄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린 적이 없어요.
우리들이 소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면서 다시 일어서야 될 이유가 뭘까요? 더 힘차게 사역하고 더 힘있게 예배드리고 더 용기 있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있다면 그건 뭘까요? 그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게을러도, 우리가 게을러 터져도 하나님께서 너 왜 그렇게 게을러 있어? 너 왜 그렇게 그러고 있어? 이렇게 한번 지적해 본 적도 없고, 예배를 소홀히 해도 하나님은 계속 침묵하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알게 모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길을 열어 가시면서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그 놀라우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경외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잠시라도 잊지 말고 정말로 하나님만을 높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보다 더 힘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찾고, 이보다 더 기도할 제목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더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이보다 더 건강하기 때문에 더 몸이 쇠약해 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감사, 감격하면서 오직 저와 여러분은 똑같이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그러한 결단이 오늘 이 시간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찬양 3